일 분 순삭 하우스투어 시작합니다. 자, 외관 같은 경우는 아래 석재, 위에는 파벽으로 되어 있어요. 집 앞에 상가 건물이 있어서 집 앞이 가릴 수 있다는, 거실을 가릴 수 있다는 거. 이제 집을 한번 뛰어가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씨씨티비 기본적으로 네 대 설치되어 있고요. 계단 타고 올라가면 엘리베이터 이용 가능. 일 분 순삭 하우스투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자, 부지런히 돌아보겠습니다. 방 먼저 보실게요. 작은 방 하나, 둘, 셋. 그리고 아유, 좀 어지러우시죠? 여기 두 번째 방 하나, 둘, 셋. 좀 어지러우셔도 아유, 죄송해요. 많은 집을 한꺼번에 보여드려야 되니까 편집이랑 이런 부분들이 좀 어지러울 수 있는데, 그래도 실시간으로 많은 매물을 모두 볼 수 있게 빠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방이 굉장히 넓어요. 그리고 방 같은 화장실 같은 경우는 창은 안 나 있어요. 환기창은. 아, 가시기 전에 view 한번 보실게요. 앞쪽으로 상가 건물이 바로 앞쪽으로 있어서 그 부분이 조금은 사시는데 안타까움이 따를 것 같아요. 화장실 보여드렸나요? 화장실 하나, 둘, 셋. 괜히 일 분 순삭하다 보니까 제가 마음이 너무 급해서 조금 마음을 가라앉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제 초반이니까 하다 보면은 영상 보여드리는 것도 조금 더 편하게 될 수 있도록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일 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들어오고요. 그리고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실 텐데 계단은 사실 좀 올라가기가 좀 무서워요. 계단 높이가 좀 높고 계단 발판이 좁아서 올라가실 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복층 층고는 위쪽으로는 높은 편인데 고야가진 부분은 실제적으로 사용하시기가 좀 불편할 것 같아요. 안쪽으로도 잔진 같은 거 넣으시는 걸로. 끝방 같은 경우, 끝쪽 같은 경우 층고 높은데 작업실로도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. 테라스 한번 보시면 테라스 크기는 굉장히 넓습니다. 오늘도 일 분 순삭 하우스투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